들어가 봐.
아빠,
좀 깨끗한 애들만 만져, 알았지?
이 깨끗해?
어, 아니, 안 깨끗한데 하얀색 만져, 하얀색. 얘 만져, 얘. 얘 깨끗하다.
얘도 있는, 어, 뭐야?
어, 똥 싼다, 똥 싼다. 조심. 똥 싸는 거야, 똥. 똥 싸지. 얘 만져봐, 얘, 얘 깨끗하네. 쓰다듬, 어, 등 쓰다듬어줘, 얘. 자, 야, 얘 쓰다, 태유야, 얘 쓰다듬어줘. 등 만져줘, 등. 등 쓰다듬어줘.
만져줘.
어, 만져도 돼. 등 살짝 만져줘. 어, 부드럽지? 아우, 착하다. 아우, 착하다. 아이고, 착하다. 어. <laughs> 착하다.
오빠 만져줘.
아이고, 얘 착하네. 그지? 딴 데도 만져볼까? 자, 똥 아래, 따, 발에 똥 조심하고.
어.
다리에 똥 있나 없나 봐, 발에.
여기 또 있어.
어, 가보자.
이렇게 똥이 많아.
똥이 많네. 얘 살살 만져봐.
누가 먹다
뭐야, 임신했나? 배가 엄청 뚱, 뚱뚱하네. 배가 뚱뚱한데?
아빠 만져봐.
자, 만져봐. 살살 등만 만져줘, 살살.
잠깐만. 아, 태윤이 있잖아.
얼굴 만지지 말고 등을 만져, 등을.
저기야. 뭐야? 야, 여기 맛있는 거 있다.
어, 태야, 발 조심. 태야, 발 조심, 발 조심.
어? 똥 밟으네.
어, 쟤 하나 줘, 쟤 하나 줘. 어, 줘, 쟤 줘. 쟤 줘. 안 물어, 안 물어. 쟤 줘.
무서워.
줘봐, 한번. 먹어라 하고.
여기 먹어.
아, 어, 줘. 어.
여기. 여기.
이제 없어, 다 줬어. 누나한테 맞아, 누나한테 좀 달라고.
안 먹어.
안에 미나 안에 들어가서도 볼까? 안에 들어가 보자.
이거 먹어.
<laughs> 풀 안 먹나 봐.
왜?
풀 싫어. 당근이 맛있나 봐.
응, 당근?
어, 풀도 먹는데. 얘 줘, 얘. 태유야, 얘 줘, 얘. 얘.
예? 왜 별로?
아, 좋다.
여기 왜 나를 따라와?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뛰면 안 돼. 태유야, 뛰면 안 돼.
따라오잖아. 어, 내 거 먹어.
먹었다.
내 다른 친구.